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아멘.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미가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미가서 일 장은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에 대한 내용이었고 우리가 QT 시간에 나누진 않았습니다만 여러분들 꼭 시간 날 때 읽어보시길 바래요. 이 장에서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변질을 이야기했습니다. 삼 장은 어떤 내용이죠? 우리가 전체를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이스라엘의 만연한 불의의 원인으로 정치 권력과 종교 권력이 썩어졌기 때문이라는 것을 어, 이야기합니다. 정치 지도자나 종교 지도자는 사실 가장 정의로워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들은 정의를 실현해야 하는 본분에서 멀어져 있다고 본문이 표현을 합니다. 이 절과 삼 절 보면 다시 읽기도 참 잔인한 그런 모습이 등장하죠. 어, 바로 당시 정세를 쥐고 있던 앗수르의 전쟁 관습이었습니다. 어, 적군의 사기를 낮추고 아군의 사기를 높이기 위해서 산채로 피부를 벗겼어요. 백성을 보호하고 자비를 베풀어야 할 지도자들이 오히려 적보다 더하게 백성을 괴롭힌 것을 오늘 본문에서 지적합니다. 시온을 피로 물들이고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했다는 말이 도대체 이 사람들이 어땠기에 이랬을까? 너무나도 가슴 아픈 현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지도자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토록 비판하시는지 우리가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 오늘 삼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써 있어요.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해서 재판했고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해서 교훈하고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해서 점을 쳤다. 참 썩어도 이렇게 썩을 수 있을까? 우두머리들은 재판하고 제사장은 교훈하고 선지자는 예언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역할은 맞는 역할이죠. 그런데 무엇을 위해 했느냐가 다르죠. 뇌물을 위해서, 돈을 위해서 자신의 힘을 사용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이는 성취도보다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향해서 보셨죠. 스스로를 위해서 가진 힘을 사용할 때 그 피해는 고스란히 섬기고 보호해야 하는 영혼들에게 돌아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권력과 때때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작은 힘도 어디서부터 온 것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모든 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우리는 이 선물을 하나님의 영광과 유익을 위해서 사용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힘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정의로운 것일까요? 정, 종교 지도자는 강단에서 신실한 말씀이 정직하게 선포돼야 됩니다. 자신의 의도대로 끌어가지 않고 본문이 말씀하시는 바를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전달해야 돼요. 반대로 청중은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계산하지 않고 점수를 매기지 않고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아멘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종교 지도자로부터 오는, 또한 믿는 자로부터 오는 정의로운 모습이에요. 부패하고 굳어진 삶의 방식을 고수하고 자신을 섬기기 위해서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고 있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심판과 지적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사실 평안히 사는 자들이지만 고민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의롭게 사는 것인지 투명하게 내 스스로를 자각하고 바라보며 분명히 돌이켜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각자의 시간과 환경 속에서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 사이에서 영향력을 줄 뿐만 아니라 받고 있습니다. 힘의 논리 안에 있다 보면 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나아가기보다는 내가 힘을 가지고 싶고 내 뜻대로 힘을 사용하고 싶을 때가 찾아오죠. 당장 내 뜻대로 힘을 사용하니까 모든 일이 잘 되는 것 같고 만족감이 들지만 결국 하나님의 외면에 수치를 당하고 우리의 터전은 보호받지 못하고 심판의 대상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도 우리가 함께 주일날 나눴습니다만 바로 이스라엘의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에게 심판을 행하지 않으시고 경고와 예언을 전해주셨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회개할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힘은 또한 나에게 주신 어떤 능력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무슨 일을 계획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기도의 응답을 누리고 삶에서 승리할 수 있는 능력과 정의와 용기를 회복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며 하나님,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 주신 삶의 자리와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이 있을 터인데 그 자리에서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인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영향력이 작아 보이고 또한 미미해 보여도 분명히 어디선가 나를 통해서 영향을 받는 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본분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인생 가운데 내 힘과 내 뜻과 내 의지대로 살아가고 싶을 때, 당장 내 맘대로 했을 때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추구했을 때 무엇인가 되는 것 같지만 결국에 하나님의 외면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매번 회개하고 돌아서는 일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눈동자와 같이 지킬 줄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